아, 예, 반갑습니다. 어, 분당의 이, 이 원장님 소개로 전화 주신 것 같은데, 제가 좀 번거롭지만, 줌을 통해서 한번 그 같이 얼굴을 뵈면서 인사드리려고 줌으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팔공산에서 있는 K기공 K첨단 재생 아카데미를 소개를 받고 전체적인 무- 사항을 여쭤보고 싶어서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뭐 궁금하신 거 말씀해 보세요.
네, 통합의학이란 무엇입니까?
아, 통합의학은 우리나라 이제 의료 시스템은 양방, 한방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 않습니까? 양방 의사 선생님들이 난치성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조금 난감한 경우를 많이 만납니다. 도- 보통 우리가 과학이나 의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인과율이잖아요. 원인을 알아야 결과가 만들어지는데 희한하게 난치성은 원인을 잘 못 찾아요. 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대의학인 양방 중심만이 아니고 한의 의사님도 한번 요청을 해보고 또는 대체학에서 나름대로 에너지 치료를 한다고 하는 기공치료사 또는 침술사 뭐 이런 명상지도사 이제 이런 분들이 아무래도 난치성 환자들을 많이 돌보다 보니 그분들의 능력까지도 어떻게든 복합적으로 활용해보고 싶다. 주치의는 물론 양방의사 선생님입니다. 양방의사 선생님이 그런 모든 분들이 협조를 받아서 난치성 질환이나 이런 불치병들을 좀 치료하고 싶어하는 프로그램, 솔루션 전체를 우리가 통합의학 이렇게 보통 표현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체험 아카데미는 무엇인가요?
아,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중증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 똑같은 이야기예요. 의사 선생님도 원인을 모르고 또는 환자도 원인을 모르고 치료하다 보면 서로가 굉장히 곤란해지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질병이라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이 병이 생겼는지를 알게 되면 아무래도 치료에 극대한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보통 아카데미는 이제 그러한 이론적인 것들을 정리해 드리는 시간이지만 그게 이론적인 것만 가지고는 환자분들이 와닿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서 아, 이런 원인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방되고 치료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summary로 샘플로 한번 보여드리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체험 아카데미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기에는 지금 팔공산의 이제 천진 힐링센터가 그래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곳인 게 어, 천연옥으로 그 전체를 다 공간을 다 덮어놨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한 어, 파동, 천연옥에서 나오는 초자연적인 파동 있죠. 우리가 어떤 광물질들을 보면 광물질들이 선도성을 굉장히 강하게 유지하면 거기에는 인체의 어떤 분자 활동을 돕는 미세한 파동이 나옵니다. 그 천연 옥 같은 경우도 그 효과가 극대화되어 있는데 그게 워낙에 많은 물량의 건물 전체가 옥으로 다 돼 있는 곳이라 아무래도 그 파동이 상상을 초월할 만큼 나옵니다. 그래서 몸에 교란되어 있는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기력들을 다시 복원하는데 굉장히 압도적이죠. 이제 그래서 저희가 체험 아카데미를 그 팔공사에 있는 천지인 힐링센터에 저희가 이제 지정해서 하는 이유가 그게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K기공은 무엇인가요?
아, 기공요. 여러분들 아시는 기치료 들어보셨죠? 뭐 옛날에 무협영화에 보면 뭐 장풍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보통은 이제 기공을, 공력, 기공력을 보통 무술로 많이 쓰는데 실질적으로는 기공을 무술로 쓰는 게 아니고요. 치료로 하는데 많이 씁니다. 그 굉장히 유명한 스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대부분 에너지 파동을 통해서 환자들을 이제 자연 회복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을 우리는 기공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무래도 그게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가장 뛰어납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K 기공 이렇게 표현하죠. 그죠? 요번에도 유럽 한 그 의사분이 통합의학의 최고 대가가 유럽의 의사 한 삼십 분을 모시고 와서 우리나라 기공 성담 심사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양방 치료라 하더라도 이 에너지 치료, 에너지의 교란 부분을 양방에서 물성으로 잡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로 다시 복원하는 이러한 자연 치료요법 중에 가장 으뜸인 게 기공인데 그게 브랜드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 K 기공이라는 브랜드가 붙어 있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K 첨단 재생은 무엇입니까?
아, 첨단 재생. 말 그대로 미래 어떤 그 치료인데 왜 재생이라고 했을까요? 모든 치료법은 우리 몸속에 있다는 거죠. 자연 치유 또는 면역 치유 뭐 이런 의미와 미래 치료 이게 다시 두 가지가 복합되어 있는 게 첨단 재생 치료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거기에는 어 지금 현재 그 우리가 이제 뭐죠? 인체의 어떤 분자 단위를 치료하는 게 아니고 인체의 원자 단위, 미세 영역을 치료하는 것이 양자 파동 치료입니다. 그러니까 양자 파동 치료가 지금 현재 대세고 최첨단 의료기기도 대부분 파동 치료기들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파동 치료기 그걸 한번 여러분에게 시연해드리는 시간과 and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단계인 오 차원 과학이라 그러죠. 뭐 일명 어디에서는 솔루젠 그렇게 표현하는데 사실은 유전자 복원 프로그램입니다. 유전자가 변이된 것을 다시 원점으로 돌려주는 유전자 복원 프로그램인데 그거는 통상적으로 병원 안에서만 지금 시술이 됩니다. 하는데 저희가 한번 이론적으로 샘플을 한 번 더 설명하는 그러한 과정을 안내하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첨단 재생 서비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제 그거를 이번에 교육 and 한번 직접 체험도 할 수 있도록 안내드립니다.
네, 그렇다면 국내 다른 지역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나요?
어, 이런 프로그램은 다른 지역을 떠나서 국내는 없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겠고요. 전 세계 가장 어떤 병원, 일 위 병원 그러면 우리가 메이오 클리닉 이렇게 얘기합니다. 메이오 클리닉의 창업자가 평생을 번 돈을 기부로 만든 병원이에요. 그리고 치료비도 일반인들이 거의 참여하기 어려운 정도 치료입니다. 보통 일반 수가보다 열 배 정도 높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것은 전 세계 왕족들이 가장 많이 찾는 병원, 전 세계 재벌들이 가장 많이 찾는 병원으로 유명한 병원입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탐욕적으로 돈만을 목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렇게 받은 돈 중에 많은 부분들을 무상치료, 가난한 자들에게 무상치료해주는 서비스로 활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존경받는 병원인데 그 병원에 가장 자랑하는 프로그램이 어, 알렉산더 테크닉이라 그럽니다. 알렉산더 테크닉은 뭐냐면 병원 진료를 하기 전에 미리 예전 그분의 성향이라든지 그분의 체험들을 검토하고 그리고 그분의 심리적인 것까지 다 컨트롤해서 치료를 하고 치료가 끝나고 나서는 그분이 회복하는 과정 그리고 평생 관리하는 과정이 이 알렉산더 테크닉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냐면 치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치료한 환자를 죽을 때까지 관리해 주겠다라는 엄밀히 보면 사회복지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에는 들어가 있는 치료법이 어, 태극권, 요가 또는 기공, 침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양의 대부분 대체약을 거의 망라해서 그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참여되어 있는 분들이 한 사천 명 정도, 의사 수와 똑, 똑같아요. 자, 그분들도 의사와 동일한 대우를 받으면서 인정받는 이제 그러한 구조가 어, 알렉산더 테크닉입니다. 자, 테크닉인데 이제 그거를 저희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한번 시연해 보는 겁니다. 앞으로 미래의학은 그러한 형태로 사회복지 개념으로 가야 되고 치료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치료 후에 재발을 막기 위한 전반적인 프로그램을 돌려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요번에 우리가 예, 명명을 제일 회 K기공, K첨단재생, 그리고 뭐죠? 통합의학 체험 아카데미라고 명명했는데 사실은 어, 알렉산더 테크닉을 그대로 옮겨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제 설명보다는 여러분 유튜브에 가셔서 어, 메이오 클리닉 알렉산더 테크닉을 쳐보시면 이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안내가 있습니다. 그걸 어, 저희 이번에 더원에서 처음으로 한번 실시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